안녕하세요. 빡쪼입니다. 오늘은 샤오미 미밴드 팔 NFC unboxing 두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. 사실 제가 unboxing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. 그런데 어떤 분이 댓글을 달았더라고요. 정말 unboxing만 했다고, 아무 내용도 없다고. 맞습니다. 사실 제가 이걸 unboxing하고 영상을 더 이어나가지 못했던 이유가 이게 세븐 엔에프씨랑 굉장히 달랐습니다. 세븐 엔에프씨는 잽라이프라는 앱을 사용할 수가 있었는데요. 이번에 나온 팔 엔에프씨는 잽라이프를 사용할 수가 없었습니다. 미피트니스밖에 사용할 수 없거든요. 샤오미 스토리라는 네이버 카페에 가보시면 미핏 앱 또는 잽라이프라고 하는데요. 줄여서 보통 잽나 혹은 미핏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미핏만 되고 잽나는 안 됩니다. 원래 제가 쓰고 있었던 이 세븐 같은 경우는 잽나도 되고 미핏도 됩니다. 그래서 실제로 제가 쓰고 있었던 거는 이 NFC 모델이었는데 음식 쓰레기 카드도 등록할 수 있고 그리고, 어, 집 카드도 등록할 수 있었어요. 저는 사실은 미밴드에서 대단한 걸 원하지 않습니다. 그냥 엔에프씨가 되고 카톡이 오는 걸 알 수가 있고 여러 가지 알림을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제가 주로 제일 많이 쓰는 게 뭐냐면 어, 그쵸. 만보기랑 그리고, 어, 전화가 오는 거, 카톡이 오는 거 알림 정도로 많이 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쓰는 게 바로 이 NFC 기능입니다. 그래서 제가 팔도 그렇게 샀죠. 동일하게 될 줄 알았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어, 예, 제가 집 카드랑 그리고 그 음식 쓰레기 카드를 해놨는데 차이점 있죠. 여기는 한글로 돼 있잖아요. 그쵸? 그리고 한글로 돼 있는데 여기는 보면 영어로 돼 있죠. 반대쪽은. 이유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, 어, 한글을 인식을 못합니다. 아직 한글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지금 A 같은 경우는 이게 영어로 해야 되고, 그리고 지금 여기도 보면, 어, 서울 날씨인데 위에 깨져 있는 게 보이죠. 깨져 있는 건 바로 한글이 지원이 안 돼서 깨지는 겁니다. 어, 영어랑 중국어만 되고 있습니다. 기, 기본적으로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중국계 잘 되고 있고요. 여기에 뭐 여러 가지, 어, 기능도 이제 영어로 나오긴 하지만 이것도 역시 제가 아이폰이라서 가능합니다. 아이폰을 쓰기 때문에 이 전체 핸드폰의 시스템 언어를 영어로 바꾸지 않고 그냥 앱에 들어가서 앱의 언어만 영어로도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가능했습니다. 근데 실제로 만일에 메시지가 오잖아요. 메시지가 오면 이렇게 다 깨집니다. 한글 알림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한글 패치가 적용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아직까지 미밴드 에잇이나 미밴드 에잇 엔에프씨를 사는 것은 아직은 좀 이르다. 근데 한글 알림 필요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용해도 되는데요. 잽 라이프가 안 되기 때문에 아직은 좀 이릅니다. 제가 가장 간절히 원하는 거는 미밴드 세븐 엔에프씨처럼 잽라이프 앱도 쓸 수가 있고 한글 알림도 정상적으로 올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나머지 여기 그 기능들 있죠, 이런 거. 예, 세븐도 이렇게 기능이 있는데, 예, 저 이거 거의 안 써요. 물론 뭐 여기도 다 있고 세븐도 있고 뭐 다 있는데 어떤 사람들은 이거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요. 저 안 씁니다. 거의 안 쓰고요. 제가 평소에 쓰는 거는 거의 기본적인 것들 밖에 쓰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대부분 다 그럼 보지도 않고요. 만보기랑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거죠. NFC 여기서 보죠. 예, 제가 제일 첫, 첫 번째에 이 쓰레기 카드를, 음식 쓰레기 카드라든가 아파트 공동 출입문 어, 카드를 등록하는 거, 이 기능을 가장 제가 제일 많이 쓰고 있습니다. 물론 어떤 사람은 굉장히 많은 기능을 쓰는 분들이 계시겠죠. 뭐 해상도 어떻다느니 뭐 등등 있는데 저는 안 씁니다. 애플워치를 쓰지 않는 대신에 싼 가격으로 알림을 줄 수 있는 밴드가 없을까, 만보기를 쓸 수가 없을까, 그리고 아파트 카드나 음식물 쓰레기 카드를 안 들고 다닐 수는 없을까 라고 해서 쓰게 된 게 바로 이 샤오미 미밴드 세븐이었거든요. 근데 에잇이 나왔을 때도 같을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아서 아쉬울 따름입니다. 이상입니다.